안녕하세요. 뉴럴닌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I 이미지 생성과 포토샵 AI를 대체할 수 있는 무료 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필터링 없이 SDXL 기반의 이미지 생성을 할 수 있고 포토샵 Generative Fill과 유사한 Inpaint, Outpaint를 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colab 무료 tier에서 실행 가능해서 접근성도 좋아요. 가벼워서 실행 속도가 빠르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구글 드라이브 연동부터 전반적인 기능들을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더보기에 있는 사이트에 접속해주세요. Fooocus에서 제공하는 official notebook이에요. 아래에 다양한 모델을 선택할 수 있게 정리해놨어요. 구글 드라이브 연동을 하려면 여기에서 선택해주세요. 일단 기본 모델을 선택할게요. 구글 드라이브 연동을 체크해주세요. 한글 번역은 필요하시면 선택해주세요. 구글 드라이브에 연동 체크를 하면 로라를 이곳에 올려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제 실행해볼게요. 권한 허용을 해주고 2분 정도 기다리면 실행이 완료돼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UI는 정말 단순해요. 프롬프트 입력 폼 하나 있어요. 만들려는 프롬프트에만 집중하면 돼요. 준비한 프롬프트로 바로 생성해볼게요. 잘 생성되었네요. 무료 tier 기준으로 20초 내외로 생성 속도도 준수해요. 한 장 더 만들어 볼게요. SDXL 모델도 그동안 많이 발전해서 실사 같은 이미지도 잘 표현해주는 것 같아요. 이제 고급 창을 열어서 자세히 살펴볼게요. 성능에서 생성 속도를 설정할 수 있어요. 품질 quality는 스텝을 2배로 실행해서 좀 더 자세히 만들어줘요. Extreme Speed는 LCM을 활용해서 스텝 수를 반 이하로 줄여서 더 빠르게 생성해줘요. 기본 옵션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아래에는 다양한 크기 옵션이 있어요. 마음에 드는 비율로 선택하면 돼요. 세로 비율로 선택하고 생성해볼게요. Image number는 생성할 이미지 수예요. 이를 선택하면 두 장이 연속으로 생성돼요. 부정적인 프롬프트는 생성할 때 제외할 걸 적어주면 돼요. 예전에는 화질 관련 프롬프트로 많이 채웠었지만 SDXL로 넘어오면서 그런 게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다음 스타일 탭을 살펴볼게요. 생성할 이미지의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V2 Enhance Sharp가 선택되어 있네요. 전부 꺼주고 만화 스타일을 선택해볼게요. 체크박스에 마우스를 올리면 어떤 느낌인지 preview 이미지가 나타나요. 생성해볼게요.
만화 느낌으로 잘 생성된 것 같네요. 다른 것도 선택해 볼게요. 픽셀 느낌으로 잘 생성되었네요. 이게 로라같이 특수한 기능은 아니고 전부 프롬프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스타일에 맞는 프롬프트 세트가 자동으로 추가돼요. 예를 들어 샤프를 선택하면 부정 프롬프트에 애니메, 카툰, 그래픽, 페인팅 이런 게 자동으로 추가되는 거죠. 프롬프트로만 작동하니까 모델에 따라 적용이 잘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스타일 중에 V2는 조금 특별한 스타일인데요. 스타일을 여러 개 선택했을 때 많은 프롬프트들이 섞이게 되는데 이때 V2 스타일을 선택하면 프롬프트들을 정리해줘요. 여러 개를 선택해서 생성해 볼게요. 잘 생성되었네요. 프롬프트에 넨도로이드를 추가해 볼게요. 넨도로이드는 피규어 장난감이에요. 실사가 아니기 때문에 실사 스타일들을 켜두면 제대로 생성을 못해요. 이렇게 만들려는 프롬프트에 잘 맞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3D 모델과는 잘 어울릴 것 같으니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 잘 생성되었네요. 이렇게 스타일까지 입력된 프롬프트로 생성하는 거면 스타일들을 다 끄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제 다음 모델 탭을 살펴볼게요. 기본 모델이에요. 현재 Fooocus에서 기본 모델은 Juggernaut XL이에요. 여기에서 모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아래에는 로라를 선택할 수 있어요. 여기서 선택하고 옆에 가중치를 입력하는 방식이에요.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해서 이용할 수 있어요. 하나 선택해서 적용해 볼게요. More Artful 로라로 좀 더 아트적이게 생성되게 도와주는 로라예요.
로라들은 주로 이곳 시비타이에서 받으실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로라 중에서 SDXL 로라만 사용 가능해요. 이제 다음 고급 탭을 살펴볼게요. Guidance Scale은 높을수록 프롬프트를 좀 더 반영하려고 하지만 이미지가 왜곡될 수 있어요. Sharpness는 이미지 선예도 설정값이고요. Developer Debug Mode에는 다양한 설정값들이 있어요. 다른 툴을 사용해 보셨으면 익숙할 수 있는 Sampler Scheduler들이 있어요. 크게 만질 일은 없는 값들이에요. 이미지 생성 쪽은 다 둘러본 것 같아요. 크게 설정할 거 없이 만들려고 하는 프롬프트만 적고 이미지 비율과 이미지 스타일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거기에 로라도 적용할 수 있다는 점도 좋고요. 이제 입력 이미지를 살펴볼게요. 확대부터 해볼게요. 2배는 너무 오래 걸리고 1.5배가 적당한 것 같아요. 기본 사이즈가 커서 1.5배라도 충분히 큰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입력한 이미지를 조금씩 다르게 생성해주는 다양성 variation을 생성할 수도 있어요. 이미지 프롬프트는 프롬프트의 텍스트 대신 이미지를 활용하는 거예요. 유용할 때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너무 무거워서 사용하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Fooocus의 가장 유용한 기능인 Inpaint Outpaint예요. 포토샵의 Generative Fill과 유사한 기능이죠. ComfyUI나 SDWebUI보다 뛰어나서 저도 이거 하려고 Fooocus를 자주 켜게 돼요. Outpaint부터 해볼게요. 좌우를 넓혀볼게요. 왼쪽 오른쪽을 선택하고 생성해주세요. 프롬프트 없이도 잘 생성돼요. 프롬프트를 적어서 좀 더 괜찮게 생성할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늘려볼게요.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인풋에 넣을게요.
꽤나 그럴싸하게 생성되었어요. 이번에는 inpaint를 이용해 볼게요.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인풋에 넣을게요. 지우려는 객체를 선택해주세요. 잘 지워졌네요. 이렇게 손으로 직접 그리는 대신 마스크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도 있는데요. 고급 창의 Developer Debug Mode의 Inpaint에 있어요. 이걸 체크해주면 마스크 이미지 업로드가 가능해요. 잘 생성되었네요. 다른 곳에서 마스크 이미지를 만들어서 연계하기 좋아요. 그 외에도 이렇게 얼굴이나 손눈 보정하는 기능이 있어요. 얼굴이나 손을 이렇게 선택하고 생성하면 돼요. 이미지에서 요소를 추가하거나 변경하는 기능도 있어요. 변경하려고 하는 곳을 선택하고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나무가 생겼지요. 이렇게 선택하고 개를 입력하면 개도 생기죠. 이외에도 옷을 바꾼다든지 머리색을 바꾼다든지 기존 이미지를 수정을 할 수 있어요. 마지막 Describe 탭이네요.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기능이에요. 이미지의 상황을 설명해주는 거죠. 이걸 프롬프트로 이용해서 이미지를 만드는 데 활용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생성했던 이미지들은 모두 아웃풋 폴더에 저장되어 있어요.
이상으로 Fooocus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가볍게 생성하기도 좋고 Generative Fill이 필요할 때만 잠깐 써도 유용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 SDWeb UI처럼 널리 알려지지 않아서 Colab에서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좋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